자, <clears throat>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어, 제곱근은 루트 안이 같아야 돼. 어? 루트 안이 다, 어, 다, <clears throat> 아, 루트 안이 다르면은 합치지 못해.
합니다.
그러니까 동류항하고 비슷한 거야. 어, 그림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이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이는 몇일 것 같아?
아, 아,
몇이야? 사 루트인 거야. 얘는 똑같으니까 a처럼 생각하면 돼. 이 에이 더하기 이 에이. 알겠지? 어. 동류항 정리 잘해야 돼. 어? 근데 뭐 이 루트 이 더하기 뭐 삼 루트 삼 뭐 이런 게 있었다 쳐봐. 얘는 못 합치는 거야. 그냥 이 자체가 답인 거야. 알겠지? 어? 루트 안이 틀리면은 못 합쳐. 대신 루트 안은 소인수분해에서 튀어나올 건 튀어나와야 돼. 그치? 똑같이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본다. 뭐 유리화. 자, 문제를 보면서 설명을 해줄게. 일 번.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그러니까 이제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다 같지? 그치? 어? 다 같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앞에 계수만 생각하면 돼, 계수.
네.
저희 조심한 게, 이 항상 일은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치? 어? 일은 생략되니까 팔 플러스 삼 빼기 일인 거지, 그치? 어, 그럼 계수는 몇이야? 십일에서 일 빼면 십이지, 그치? 그럼 십 루트 이가 답이지, 그치?
네.
자, 이해 가나요?
네.
음, 이해 가지?
네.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죄송합니다.
육 빼기 삼 빼기 구 루트 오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치? 음. 루트 안이 같으니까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오, 오, 네.
자, 그러면은 너네들이 다 풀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 번은 뭔지 보자.
루트 오가 하고 루트 삼하고 지금 어떻게 돼? 다르잖아, 그치?
네.
그럼 같은 건 같은 것끼리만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뭐 이런 내용 다 빼고 얘는 일 빼기 이인 거야, 그치? 하나 빼기 이인 거지, 그치? 그러니까 빼기 루트 오가 되지, 그치? 얘도 사 빼기 오네? 그럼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되네, 그치? 이해 갔어? 자, 어, 가장 복잡한 맨 마지막 거를 한번 해보자. 소개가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지? 어? 소인수분해에서 튀어나올 거 튀어나와 줘야 되는데, 그치? 사십오니까 오, 구, 사십오지, 그치? 그러면 구는 삼의 제곱 아니야, 그치? 어?
음. 그러면 그러는 거지?
사, 오, 이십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이게 되는 거야? 일이 나오는 거? 마이너스 일.
삼십이는
그게 마이너스 루트
이의 오 제곱이지, 그치? 어? 이의 오 제곱이면 이의 제곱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냥 마이너스 루트
즉, 사의 제곱 곱하기 이가 되는 거라고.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 맞지, 그치? 어? 여기 칠십이면은 뭐야? 팔, 구, 칠십이니까, 어, 팔은 이의 제곱, 구는 삼의 제곱이야, 그치? 그리고 이 하나는 못 나오지, 밖으로 못 나오지, 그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그치? 어? 자, 그러면은 삼이 통 튀어나와서 삼 루트 오가 되네? 마이너스 이가 튕겨져 나와서 이 루트 오가 되고, 사 튕겨져 나와서 사 루트 이. 자, 이 튕겨져 나오고 삼 튕겨져 나오니까 합이 육이지, 그치? 마이너스 육 루트 이. 최종 답은 어떻게 돼? 루트 오, 루트 오 같네? 그러면은 그냥 루트 오네. 삼 빼기 이니까. 얘는 사 빼기 육이니까 빼기 이 루트 이.
어, 맞아.
루트 오 빼기 이 루트 이가 답입니다. 이해 갔어요?
네.
음.
응.
잘 적어주고.
네.
헷갈리면 선생님처럼 이게 순서대로 잘 해야 돼요.
이십사에 아, 이십사, 사십이구나.
응? 응?
어, 음, 음, 음,
응, 응, 응.
음,
바쁘다.
지금 야, 괜찮다.
아, 진짜.
여기서 잘못된 점이 뭔지 모르겠어.
됐죠?
네.
자, 삼 번 다음을 간단하게 하시고, 이거는 뭐가 틀린 건가 한번 보자.
음.
분배 법칙을 해야 되지, 그치? 이렇게 하면 루트는 루트끼리 곱할 수 있으니까 루트 육이야, 그치? 어? 루트 육.
아,
이렇게 하면 루트 이하고 루트 육 곱하니까 어, 루트 십이지, 그치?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야, 그치? 그럼 이가 튕겨져 나와서 이 루트 삼 이렇게 되지, 그치? 얘네는 못 합쳐, 그치? 이게 답인 거야.
있어.
아니, 나는 이따가 만나게.
나 나는 뭐라고?
자, 이해 갔지?
네.
자, 삼 번 보자, 삼 번. 맨 끝에 거. 어, 그러니까 요거를 좀 빨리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십오는 오 곱하기 삼이잖아, 그치?
짜증나.
어? 루트끼리 이렇게 분배 법칙 하면은 오가 제곱으로 튕겨져 나오겠지, 그치?
네.
그러니까 오 루트 삼이 되겠지, 그치? 이해가? 음. 조금 빠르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루트하고 루트 삼은 합쳐봤자 못 튕겨져 나와. 루트 십오야, 그치?
아니, 헷갈려.
어, 네.
얘는 앞에 숫자는 숫자끼리 해야 돼, 그치? 이렇게 되니까, 어, 삼은 뭐 곱하는 게 없으니까 이거 루트 십오 대, 삼 루트 십오 되지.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지금 부호 잘 봐라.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지, 부호. 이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는 거지. 자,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는 루트끼리, 어, 숫자는 숫자끼리. 이해 갔어?
어?
어, 그러면 보니까
빨리 했어.
오 루트 삼은 이 루트 삼하고 합쳐서 칠 루트 삼이 되겠네, 그치? 십오 루트 삼이 빼기 삼이니까 얘는 뭐 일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지, 그치? 얘가 답이겠네, 그치? 칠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가 되었습니다. 천천히 적어.
네, 플러스야.
뭐가?
여기.
여기?
응.
음수니까 얘 음수잖아. 네가 말한 것처럼.
응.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랑 플러스
아, 마이너스 붙인 거구나. 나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였는데 이게
자, 됐지?
응.
갑자기 플러스인 줄 알았어. 그, 붙이기 전에.
지금 내용은 어, 고등학교 거랑 똑같은 거야, 그치?
나 왜 그래? Thank you.
그러니까 꼼꼼하게 잘해야 돼.
안 된다. 그럴 수도 있어.
자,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시오.
뭐?
이전 거랑 틀린 게 뭔지를 잘 보라고, 그치? 어. 이전 거랑 틀린 게 위에가 지금 항이 여러 개지, 그치?
마수가
어? 항이 여러 개니까 분배 법칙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야. 루트 육, 루트 육을 둘 다 곱하는 대신 여기는 분배 법칙이 적용이 돼야 돼, 그치?
신호등이요?
밑에는 육이 되고, 이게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 하면 삼이 튕겨져 나오지, 그치?
네.
어, 루트 삼하고 루트 육 하면 삼이 튕겨져 나오니까 삼 루트 아니야 이가 되네, 그치? 삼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제가 아까 물어봤잖아요.
그리고 루트 이하고 루트 육하고 곱하면 이가 튕겨져 나오지, 그치?
마이너스 마이너스 거거든?
이 루트 삼이 되겠네?
그러면은 얘 그냥 사라진다. 마이너스 삼.
어.
맞아.
여기는 두 단계를 거치는데 이럴 필요 없어, 그치?
네.
어. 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데 이 자체도 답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굳이 하면은 어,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뭐 얘가 답이라고 하나 보네. 맞았나요? 육분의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뭐 이렇게도 답이야, 그치? 어.
응? 응. 이거 분배법칙으로 이게 이거랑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빼는 거야.
음. 답지에는 이거 곱한 거를 루트 십팔이라고 쓰고 그 다음 단계 이거를 적용했는데, 어, 좀 빨리 하려면 이거 생략을 해야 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 빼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 하는 거잖아. 얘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은 루트 십팔이지.
<clears throat> 아.
그러면은 십팔이 삼의 제곱
자, 그럼 몇 번 한번 해볼까? 사 번 해볼까?
분의 제곱.
어, 삼이 나온 거야, 제곱이야.
사 번을 해보면 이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을 곱해야 되지, 그치?
우리 맞아, 이거?
그러니까 이 루트 삼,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해야 되고, 그럼 위에도 곱해야 되고, 위에는 반드시 괄호하고 분배 법칙으로 곱해줘야 되니까, 밑에는 삼이 튕겨져 나오니까 삼이 육이 되겠네.
응.
육분의. 이렇게 하면 삼이 튕겨져 나오네. 플러스 이렇게 하면 어, 구 루트 삼, 루트 육이네, 그치?
음.
어.
아이고,
근데 저, 이거는, 이건 답이 안 돼. 이렇게 하면 답 틀려. 왜? 약분은 반드시 해야 돼. 전, 다 약분이 될 땐 해야 돼. 얘는 다 약분이 안 돼. 한꺼번에. 그치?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나? 어. 다 약분이 된다는 거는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삼이면 이거는 약분을 해야 돼.
이거 하나네.
어?
네.
삼이 튕겨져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얘는 전체가 다 약분이 되기 때문에, 어, 답을 저기 삼분의, 아, 삼, 아, 삼으로 약분하면 삼, 이, 육이지. 일 플러스 삼, 삼, 오, 구. 요렇게 해야 돼. 그치? 어. 아니면 이거를 분리를 하면 되지. 분리를 하면 삼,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고, 이렇게 하면은 삼, 이, 육. 뭐 이렇게 써도 답은 돼. 이 두 개 다 답이 답으로 인정되는 거야. 자, 이해 갔어?
네.
어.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런 거 일, 이, 삼, 사, 오 번 주고 다음 중 이 답 써놓고 틀린 것은 해가지고 문제 나오면은, 어, 시간 좀 끌게끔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빠른 식으로, 어, 풀이를 해줘야 돼. 그치? 그러니까 확인 일 번 같은 경우, 경우지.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뭐 하나?
그러면 이제 눈썰미 있게 빨리 해야 돼. 그치? 보자. 여기 사, 삼십이지. 그래서 이가 튕겨져 나오지. 그치? 어? 어, 그럼 이 빼기 이니까 빵 되지. 그치? 어? 얘 아니지. 그치? 얘는 보면 이 루트 오하고 루트 오. 근데 사, 오, 이십이니까 얘 이가 튕겨져 나오네. 그럼 팔 되네? 그럼 팔에다가 앞에 몇 개 더 있잖아. 그치? 십일 루트 오네. 그러니까 얘만 체킹해봐도 틀리지. 그치? 이거 하는 방법 잘 알아도. 하나만 체킹해도 틀리지. 얘는 루트 이라 그랬단 말이지. 그럼 삼십이면은 사의 제곱이야.
이거 뭐냐?
사 루트 이인 거야. 사 루트 이.
뭐
그럼 얘는 사, 삼십이니까 어, 얘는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치? 십 루트 삼이 되겠네. 팔이 구, 이십팔이니까 삼의 제곱이 튕겨져 나와. 삼 루트 이. 얘는 삼이지. 얘는 삼 루트 삼이고. 두 개가 합쳐지면 얘가 되는데 맞지? 사 루트에서 삼 루트 빼니까 루트 이. 십 루트 삼에서 삼 빼니까 칠 맞네? 디귿은 맞는 거네. 그치?
네.
음.
자, 리을은 이분의 오십, 루트 오십. 이거, 이거 루트끼리 해야 돼. 약분을 하면 루트끼리 해야 돼. 이거는 함부로 건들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오십은 뭐야? 곱하기 몇이야? 이십오 곱하기 이지, 그치? 어, 그러니까 오가 튕겨져 나오지, 그치? 그럼 이분의 오 루트 이가 된다고. 자, 마이너스 사 루트 팔은 뭐야? 팔은 이 루트 이지. 이의 제곱이 튕겨져 나오니까 그럼 팔 루트 이가 돼. 마이너스. 얘를 굳이 유리화를 하면, 어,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된다고. 이렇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보면 오하고 삼이니까 이분의 이 루트니까 루트 이가 오에서 삼 빼면은 그냥 이 루트 이잖아, 그치? 그럼 밑에 약분 돼가지고 그냥 루트 이지, 그치? 어? 어. 그 루트 이에서 팔 루트 이 빼니까, 루트 이에서 팔 루트 이 빼니까 답은, 어, 칠 루트 이, 마이너스 칠 루트 이 맞지, 그치?
저랑 똑같은 거예요? 아씨, 누가 이상하다 했어.
얘도 맞는 거네, 그치?
응?
이거 아닌데요?
응? 뭐가?
일 번 아닌데요?
그래?
일 번 십이 소인수분해 하면 이 튕겨 나오고,
영인가?
응,
아, 아, 영이구나.
이거 확인 일 번 하는 거지?
네.
어.
그러면 뭐 아는 거지.
아, 틀린 거죠.
어디야?
아는 거지.
어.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얘는 어떻게 그랬어? 이렇게 소인수분해 얘는 저기 유리화가 된 거고 얘는 안 된 거지, 그치?
쌤이
얘 유리화 해주면 이분의 루트 이, 그냥 이분의 루트 이.
오케이.
얘 유리화 해주면 삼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이렇게 하면 얘가 없어지지, 그치?
이리와
이렇게만 해도 얘는 아닌 거지, 그치? 틀린 거지, 그치?
음.
그래서 디귿 리을이 답입니다.
네? 그걸 말해버리시면.
자, 잠깐 조용히 해주는 동안.